어? 다 어디 갔지? 얘네들 어디 갔지? 다 입양 갔나? 아이씨, 벌써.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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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발 발 발 발 왔다. 이거 좀 봐, 이거 좀 봐, 이것들 좀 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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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둘, 야, 발, 이 새끼, 발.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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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기. 자, 여기. 자, 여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대로네. 자, 우리 보자. 땡벌, 저기 땡벌. 아, 포비, 코난, 연탄. 또 그 다음에 너 나나 해. 얘 나나 해. 나나. 나나. 그 다음에 너 다이슨 해라, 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이슨. 야, 이리 와. 자, 일단 먹자. 일단 먹자. 일단 먹자. 일단 먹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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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우리 개귀여운 포비. 자, 하나씩 또 줘보자. 하나씩. 자, 쟤네들 다 먹어. 포비. 포비. 아이, 귀여워라. 개귀여운 포비. 자, 포비. 포비. 그 다음에 짜끼. 짜끼. 땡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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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벌 여기. 땡벌. 땡벌. 빨리빨리 먹어. 그렇지. 아우, 얘네는 그냥. 자, 연탄, 연탄, 연탄. 야, 연탄이 똘똘하다. 연탄도. 코난, 코난. 다이슨, 다이슨. 무슨 청소기 이름 같잖아. 다이슨. 짜끼 너 아까 먹었잖아. 내가 짜끼를 줬던가? 아, 왠지 없어. 이거 고구마도. 아, 여태 지금 영상 녹화를 안 누르고 여지껏 떠들고 있었네. 씨. 이렇게 나는 이렇지. <laughs> 짜끼. 자, 이게 다 되나? 6개, 7개가 되나 보자. 되겠다. 아, 한 봉다리를 다 주는 동안 영상을 못 찍었네. 추석은 잘 지냈어? 어? 연탄 먹느라 바빠. 야, 이 코난 좀 봐요, 코난. 야, 땡벌? 땡벌, 땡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7개가 안 되네. 반 잘라. 반 잘라. 그렇지.
땡벌 이제 볼탱이 다 들어가고. 아이고, 이런 떨어졌다. 그 다음에 우리 새로운 인물 다이슨. 털이 굉장히 길죠? 얘가 다이슨이에요. 얘가 선장. 이제 짝귀, 귀가 짝짝이잖아. 이 발 연탄 좀 봐. 연탄 눈 좀 봐. 연탄 눈. 우리 포비. 아유 귀여워. 포비 어떻게 이렇게 귀엽냐? 진짜 얘 진짜 귀엽다. 땡벌 볼택이 다 들어가고. 이 앞에서 이거 봐요. 이 두 마리 발. 자, 오늘은 내가 야, 그 쌀 정리를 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내가 늦게 왔어. 내일은 오전에 한번 오후에 한번 올 테니까 같이. 자, 여러분, 야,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자, 여기를 보세요. 자, 여기를 보세요. 자, 간식이 하늘에서 어떻게 된다? 떨어진다. 와, 떨어졌다. 빨리 먹어, 다이슨. 이쪽에 많잖아. 여기 많잖아. 이쪽에. 여기 이쪽에 많잖아. 여기 바보야. 야, 연탄이 다 주워 먹네. 바닥을 보라고. 위를 쳐다보지 말고. 가끔은 하늘을 보기도 하고 땅을 보기도 하고 그리고 사는 거야. <laughs> 저 땡벌 놈 저거 의외로 사납네. 아우. 자, 야, 이제 그만. 이제 없어 내가. 오지마. 오지마. 그 선을 넘지 마. 아, 제가 키운다면 연탄이하고 코난하고 다 키우고 싶다. 다이슨도 되게 재밌게 생겼고 짝귀도 그렇고. 아, 포비 너무 귀여워. 야, 이게 한 마리만 고를 수가 없네요. 야, 근데 연탄이 점점 멋있네. 새카만 게. 응? 똘똘하긴 또 우리 코난 장난 아니고. 짝귀. 아유, 저 입 벌리고 있는 것 좀 봐. 너네 회충약은 먹었을까? 어? 그러면은 나나. <laughs> 야, 안 돼, 발. 이 자식들이 발을 왜 자꾸 올려? 자, 여기를 보세요. 자, 여기를 보세요. 이제 가야 되겠다. 야, 땡벌. 이제 얘네 성별을 좀 볼까? 이 연탄이 의외로 괜찮다. 얘가 연탄.
자, 이제 들어가. 내가 내일 올게. 내일 올게. 자, 이 선을 넘지 마세요. 자, 들어가. 오지마. 가. 가. 짜끼 오지마. 들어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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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연탄 안녕. 연탄이 숫개인가 암개인가 볼까요? 안 보이잖아. 깜깜해서 무슨 다 시꺼매갖고 보이지도 않네. 젠장, 아, 암깨네요. 연탄이 암깨네요. 연탄이 괜찮습니다. 아, 귀여운 건 포비죠. 우열을 가릴 수가 없네. 코난도 괜찮고. 안녕.